세계 심리학 3대 거장 중에 한 명, 알프레드 아들러. 그의 가르침이 미움받을 용기라는 이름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 첫 번째 밤, 트라우마를 부정하라. 어떤 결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아들러는 말합니다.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유를 만들 뿐이라고 합니다. 사람은 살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합니다. 하지만 그 경험 모두를 기억하진 않습니다. 내가 의미를 부여하는 경험 몇 가지만 남습니다. 즉, 과거의 기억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개인이 선택한 기억입니다. 지금 내가 변하기 싫어서 과거의 어떤 기억을 소환하는 것입니다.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상관없습니다. 변하기 어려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변하지 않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심리적 이득이 있습니다. 목적론이죠. 용기를 내면 변하는 것은 간단합니다. 과거는 더 이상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없기 때문이죠. 아무리 과거에 신경 쓴다고 해도 그 과거가 실제적으로 나에게 영향을 줄 수는 없습니다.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이니까요. 그 과거에 신경 쓰고 있는 나 자신이 나에게 영향을 줄 뿐입니다. 지금 용기를 내서 변하세요. 당신의 미래를 과거에 발목 잡히지 마세요. 미움받을 용기 첫 번째 밤, 트라우마를 부정하라 였습니다.